어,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고려대학교 KU-KIST 융합대학원 그리고 융합에너지공학과에 합류하게 된 민한울입니다. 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제가 발표드린 내용은 어, 차세대 에너지 harvesting 소재와 소자에 대한 연구 분야입니다. 제가 하는 연구는 어, 에너지 harvesting 기술 중 태양광 발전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의 motivation에 대해 짧게 말, 어, 말씀을 드리면, 현재도 저희가 직면하고 있는 에너지 문제는 앞으로도 우리 인류가 삼십 년 동안 해결해야 할 문제 중 가장 큰 어, 이슈가 될 것입니다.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한 에너지 발전은 지구의 환경을 파괴하고 평균 온도를 올리고 해수면을 상승시키는 등 어, 여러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카툰에서 표현된 것처럼 저희가 현재 팬데믹을 넘고 경기 침체라는 더 큰 문제를 직면한 것처럼 경기 침체를 넘어선 어, 기후변화라는 더더욱 큰 문제를 앞으로 직면하게 될 것은, 것은 어, 자명한 사실일 것입니다. 어, 이런 기후변화라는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어, 연구되는 신재생 에너지 중 저는 아, 어, 태양광 발전에 대해 어, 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에너지 소스 중 태양은 가장 풍부한 에너지 소스입니다. 현재 에너지 소비량은 늘고 어, 화석연료의 양은 한정돼 있으므로 태양 에너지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로 효과적으로 변환하는 기술의 개발과 발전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어, 이 그래프는 어, 미국 재생에너지 연구소가 인증하는 태양전지별 최고 인증 효율 차트입니다. 태양광 에너지를 변환하는 태양전지는 어, 천구백오십 년 이후부터 개발되어 다양한 소재와 구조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어, 태양전지는 일 세대로 대변되는 실리콘 태양전지, 이 세대 박막 태양전지, 그리고 현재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삼 세대 태양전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삼 세대 태양전지는 어, dye sensitized solar cell, 어, perovskite solar cell, organic solar cell, 그리고 quantum dot solar cell 등 다양하지만 어, 저는 그중 가장 어, 가파른 효율 상승을 가지고 왔고 현재 가장 상업화에 근접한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에 대해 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페로브스카이트 물질에 대해 어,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페로브스카이트는 에이비엑스 쓰리라는 조성을 가지는 cubic structure로 A site는 뭐 methylammonium이나 세슘 같은 일가 양이온, 그리고 B site는 어, lead나 tin과 같은 이가 메탈 양이온, 그리고 X site는 halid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페로브스카이트 물질은 뭐 absorption coefficient가 높고 carrier diffusion length가 긴 등 어, 길고 또 물질의 조성을 통한 band gap이 band gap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등 어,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고 현재 연구가 매우 활발히 핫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하는 연구에, 제가 했던 연구에 대해 구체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면 먼저 페로브스카이트의 composition engineering을 통한 페로브스카이트의 band gap, 뭐 micro strain, defect density, 그리고 어, phase stability 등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어, 연구를 하였었습니다. 페롭스카이트 물질은 조, 어, 조성의 다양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특정 물, 조성에 따른 물질의 특성에 대한 이해가 어, 매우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페로브스카이트 박막과 계면을 형성하고 있는 어, electron transporting layer 그리고 어, hole transporting layer와의 계면에 대해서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는 기본적으로 다층 박막 구조이기 때문에 각 층 사이에 형성되는 계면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 태양전지의 효율을 저해하는 defect가 어, 이런 계면에 주로 형성되기 때문에 이런 interfacial defect를 줄이는 연구가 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저의 연구의 한 줄기는 어, material engineering, device engineering 등을 통해 기존에 보고된 태양전지의 광전 변환 효율을, 즉 태양전지의 어, 효율을 높이는 것이고 어, 현재까지 여러 번 어, 세계 기록을 갱신했고 어, 현재도 어, 세계 최고의 어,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전지의 효율에 대한 연구와 더불어 어, 여러 이론적인 연구와 분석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 용액에서의 화학적 반응에 대한 이해, 어, 페로브스카이트 박막에 걸리는 external strain이 박막 특성에 끼치는 영향에 대한 이해, 그리고 무기 페로브스카이트의 intermediate phase에 대한 이해 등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에서 어, 앞으로도 풀어야 할 어, 이론적인 이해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그러면 어, 앞으로 고려대학교에서 제가 했던 연구를 비롯하여 더 확장된 어, 연구를 하고자 합니다. 먼저 페롭스카이트 물질을 비롯하여 여러 에너지 관련 물질에 대한 디자인과 분석이 어, 기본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물질의 조성, 계면 특성 등의 변화를 줘 그것을 사용한 디바이스와 연결시키는 구, 어, 연구를 주로 하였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만 국한되어 봐도 수백 가지 이상의 조성이 가능하므로 이에 변화를 주고 그 물질에 대한 특성을 분석하는 것이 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에 더불어 어, 태양전지를 포함한 광소자로서의 성능 최적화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어, 사실 같은 물질과 구조를 사용하더라도 이런 최적화에 따라 성능은 크게 바뀌게 됩니다. 각각의 물질에 알맞는 특성 최적화는 저희 공학도로서 꼭 필요한 부분이고, 광소자로서 높은 성능을 보여야 어, 해당 연구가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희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물질이나 어, 디바이스 구조를 바탕으로 새로운 소자로서의 적용 또한 연구할 것입니다. 어, 태양전지 이외에도 트랜지스터, solar flow battery, 그리고 레이저 등 새로운 광소자로서의 적용, 그리고 웨어러블한 섬유 태양전지 등 아직 많이 보고가 되지 않은 분야에서도 어, 저희가 가진 기술을 적극 활용한다면 어, 앞으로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 어, 생각합니다. 어, 사실 오늘 보여드린 어, 연구에 대한 요약은 매우 저희가 했던 연구나 앞으로 할 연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어, 그럼 저와 저의 연구실에 대한 소개를 어, 오늘은 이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